전의교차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
신대 좌회전 없어. 이제는 우회전이오다.
이 도로 밑에 저쪽 정안 쪽으로 가는 또 국도가 있거든요.
이제랑 우회전이오다. 길 다른 길로 와보로수다야.
저는 그냥 직진합니다.
초자수푸다. 앞더레만 쭉 직진 없어.
그 정안 쪽으로 가는 거하고 이쪽으로 가는 거하고 시간을 비교하면 한 10분 정도 이쪽이 느려요.
헛솔 옆대래도
왜냐면 조치원 그 시내를 통과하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신호를 한 3개에서 5개를 더 받을 수가 있어요. 진짜 안 받으면 1개, 2개만 받고도 통과하죠. 근데 받으면 한 5개를 받아야 해서 그런 10분 이상 또 걸릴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저기 베어트리 파크라고 있죠? 예, 여기 우측에 있습니다. 베어트리 파크. 세종의 또 에버랜드 같은 곳이죠. 베어트리 파크 입구입니다.